마지막 3탄! 휴지심에 빨대 촛불을 넣어서 크리스마스를 완성시켜 줄 거예요. 준비물들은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뽁뽁이 봉지에 종이를 넣고 물감을 짜주세요. 그 다음에 손가락으로 꾹꾹, 발로도 꾹꾹, 차갑고 미끄러운 물감을 느끼며 밟아보는 거예요. 뽁뽁이로 한 이유는 팡팡 터지는 느낌을 주기 위함입니다. 봉지에 넣어도 상관없고 그냥 색칠해도 상관없어요. 아이와 함께 한다는 게 중요하죠. 하루 정도 잘 말려주신 후에 싹둑싹둑 촛불 모양으로 오려줍니다. 저는 물방울 모양으로 오렸어요. 짠! 찢어지지 않도록 테이프로 한 장씩 코팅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뒤에 테이프를 말아 붙인 후에 빨대에 고정시켜 주시면 완성! 휴지심 4개라 저희는 촛불 4개 완성했어요. 휴지심에 촛불을 넣어주고 전구까지 올려주면 짠! 1탄부터 3탄 작품들이 모두 모여서 아주 예쁜 장식품이 완성됐습니다. 이 휴리스마스의 장점은 놀이로도 활용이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전구 장식을 했다 보니까 불을 켰다가 껐다가 스위치 놀이도 가능하고요. 후, 촛불 부는 놀이도 가능하답니다. 그리고 휴지심에 끼워보는 놀이까지 이렇게 세 가지 놀이가 가능한 휴리스마스.
봐봐. 하나, 둘. 그렇지. 잘했어요. 하나, 둘, 셋.
사실 저희는 너무 많이 해서 휴지심도 뽑더라고요.
불어주고.
하지만 아이만 즐겁다면?
또 해.
다가오는 크리스마스, 아이와 함께 신나게 놀면서 크리스마스 만들어 보시는 거 어떠신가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시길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